어? 아니야. 그냥 이렇게 해도 그만해!
갈게요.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다. 필터 아니야, 필터? 깨물었어.
아, 형이 옆에 물었는데. 지민이 형이랑 이제 제가 한잔 하고 있는데 울다가 지민이 형이 어지럽다고 울었어요. 울어서 이렇게 됐어요.
아니, 얘가 저를 들고 계속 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기 지금 초록색 의자는 원래 이제 관객이 들어오면 앉을 수 있는 자리였고.
아니,
맞지 않아요? 얼마나 널 사랑하는데 이럴 순 없어. 이거 맞지 않아요?
힌트를 써야겠다, 너도.
힌트 써.
저 힌트 쓸게요.
널 얼마나 사랑했는데 이럴 순 없어.
이거 됐다. 됐다. 지민이 형만 잘하면 돼. 할 수 있잖아. 잘생겼다.
M이야? 형 S야?
잘생겼다.
야, 라이스 어떻게 해먹을 방법 없냐? 전자레인지가 없긴 한데. 아, 저거 넣어. 좀 찍어보자. 아니, 좀 나와봐, 좀. 아, 방 한번 찍어. 우리가 만든 거 나 보내줄게. 톡방에 올려줄게. 아니, 좀 찍. 아, 저.
형도 형.
나 나와? 하나, 둘, 셋. 아.
솔직히 조금 재밌어요. 재밌는데 한번 죽어라. 나는 집 가서 널 쉬게 해줄 타임.
대박이다.
아, 힘들었다. 아, 더워. 아, 대다. 나 위에서 눈 떼었어.
어, 들었어. 안 춥냐? 안 추워?
지민이 여기.
어휴, 고맙다. <laughs> 잠깐만, 나 편의점 갔다 올게. 너무 춥다.
어, 왔다. 아, 내가 걱정했잖아.
우리 정국 씻어야 될 것 같아. 오, 잠깐만. 나! <laughs> 정국아, 근데 배 안 고프나?
아침 안 먹었다 이거 우리.
우리 밥 어제 엄청 먹지 않았나? 너 경계선 사라지고 있네.
뭐 선크림으로 경계선 주면 된다.
<laughs> 정국아.
밑에 둘, 그리고 여기 하나 하나 이렇게 해서 7명 나오지.
알았으니까 밥 먹으러 가자니까. 정국 밥 먹으러 가자. 정국 배고파? 정국 배고파.
아, 모르겠다. 그래. 아니야, 이거는 냉정하게 생각해야 돼. 왜냐면 일주일 동안 잘 거기 때문에.